예, 저는 지금 이스틴 그랜드 사톤 호텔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이스틴 그랜드 사톤 호텔 앞입니다. 이스틴 그랜드 호텔 사톤은 바로 이와 같이 수라삭 지상철역과 바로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틴 그랜드 사톤은 다른 호텔들과 달리 수라삭역과 이와 같은 육교를 통해서 호텔로 바로 연결됩니다. 위에 스카이워크가 있어서 연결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와 같이 가운데 광장이 있습니다. 분수가 있죠. 그래서 차들이 자유롭게 로비 앞에 대기하고서 출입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은 이스틴 그랜드 사톤 앞에 있는 수라삭역을 보고 있습니다. 이 수라삭역은 2층에 이스틴 그랜드 사톤과 연결되는 스카이워크가 위치합니다. 여기는 지금 이스틴 그랜드 사톤 호텔 앞 광장입니다. 차들을 세우고, 그쵸? 주차할 수 있는. 자, 지금 차 한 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택시가 하나 들어오고 있고요. 예, 지금 호텔에서는 이와 같이 일일이 온도를 재하고 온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티커를 손을 닦게 합니다. 손을 지금 닦게 하죠. 손을 일일이 이렇게 닦게 합니다. 오케이. 티슈. I'm sorry. And then, yes, 여기 스티커가 있고요. 방문 기록을 일일이 적습니다. 스티커를 이렇게 하나 붙여줍니다. 이거는 제가 규정 온도 이하라는 것을 말합니다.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이렇게 입구에는 이와 같이 일일이 출입객들을 관리합니다. 그래서 COVID 19을 대비해서 호텔에서는 철저하게 출입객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저는 호텔 로비 프런트 데스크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여기는 이스틴그랜드사톤 호텔 프런트 데스크입니다. 자, 프런트 데스크도 앞에 보면은 유리막으로 이렇게 일일이 다 직원들과 숙박객들을 분리시켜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고급 호텔들은 이와 같이 보호막이 있습니다. 보호막이 하나하나 철저하게 앞에 매 창구마다 이와 같이 손을 닦는, 그렇죠? 소독약이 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도 다 이와 같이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유리막으로 가려져서 손님과 프런트 스태프, 프런트 데스크 스태프들을 철저하게 분리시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로비를 보고 있습니다. 이스틴 그랜드 호텔 사톤의 로비를 보고 있습니다. 모든 테이블에 지금 이와 같이 세정제가 있죠. 손을 닦을 수 있는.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세정제가 또 있습니다. 소독약이 철저합니다. 그래서 모든 테이블, 의자는 항상 COVID-19을 의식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스틴그랜드사톤 로비입니다. 자, 여기서 케이크나 또는 빵을 또 구입해서 먹을 수 있고요. 음료와 알코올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일부 가족들이나 또는 회사에서 왔을 경우는, 그렇죠? 한 4명 정도 편하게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은 이스틴그랜드사톤 호텔 로비를 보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스틴그랜드사톤 호텔 로비 촬영을 마치겠습니다.